친구들 안녕! 상상큐브의 제니예요. 오늘은 보틀리에게 코드를 입력해서 이동시켜 볼 거예요. 마침 개구리가 폴짝폴짝 뛰어서 연꽃에 간다고 해요. 우리 보틀리와 함께 연잎을 지나 연꽃까지 가봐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시작하기 전에 보틀리와 코딩 카드 그리고 프로그래머, 게임판까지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로 출발점에 있는 보틀리가 한 칸을 뛰어서 연잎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먼저 코딩 카드를 이용해서 가는 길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한 칸 앞으로 가려면 어떤 카드가 필요할까요? 네, 맞아요. 직진 카드 한 장을 이렇게 놓아보겠습니다. 그럼 코딩 카드로 만든 길이 맞는지 순서대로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서 확인해 볼 건데요. 먼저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내용을 삭제를 해주고 직진 버튼을 누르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보틀리 출발! 네, 보틀리가 제니가 코딩을 입력한 대로 연잎으로 잘 도착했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지금 있는 곳에서 연꽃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코딩 카드를 이용해서 가는 길을 만들어 볼 텐데요. 앞으로 한 칸을 가야 되니까 직진 카드 하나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코딩 카드로 만든 길이 맞는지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볼 텐데요. 먼저 휴지통을 눌러서 지난 기록을 삭제해주고 우리가 찾은 대로 직진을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을 눌러 보틀리를 출발시킵니다. 네, 이번에도 보틀리가 제니가 입력한 대로 연꽃에 잘 도착했네요. 네, 이번에는 연꽃까지 한 번에 이동을 해볼 텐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칸을 이동해야 되니까 직진 카드를 두 개 준비해서 이렇게 놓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코딩한 내용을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볼 텐데요. 먼저 휴지통을 눌러 지난 기록을 삭제를 해주고 직진 버튼 한 번, 두 번을 누른 후에 전송을 눌러 보틀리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보틀리가 코딩한 대로 연꽃에 잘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은 조금 어려운데요. 개구리가 있는 곳에서 연잎으로 갔다가 연꽃으로 다시 한번 이동을 해볼 거예요. 두 번 이동을 해야 되니까 직진 카드 두 개가 필요하겠네요. 한 번 쉬었다 갈 거니까 이렇게 한 번 다음 거를 약간 텀을 두고 놔볼게요. 먼저 첫 번째 직진 카드 하나를 입력해 볼 텐데요. 이전에 있었던 기록을 삭제하기 위해 휴지통을 한번 눌러주고요. 다음에는 직진 버튼 한 번, 그리고 전송을 눌러 보틀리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잘 도착했네요. 이번에는 다시 한번 직진 카드 한 번을 입력을 해서 이동을 시켜볼 텐데요. 이전 기록을 먼저 삭제를 해주고 다음에 직진 버튼, 전송 버튼을 눌러서 연꽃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제니가 코딩한 대로 잘 도착했습니다. 친구들, 오늘 연꽃으로 폴짝 가기 재밌었나요? 친구들 덕에 개구리가 무사히 연꽃으로 갈 수 있었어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코딩 놀이로 만나요. 안녕!